안녕하세요 여러분, 격투기 읽어준 여자입니다. 오늘도 격투기판에 상상 초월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UFC 베가스 108 메인 이벤트 급취소, 존 존스 러시아에서 takedown 당해, 스티페 미오치치 이번엔 포토그래퍼로 변신, 데리더가 말하는 함자트보다 드리커스가 더 어렵다, 코스타 함자 꺾는 상상 시뮬레이션, 아르만 강물 역류 수영훈련 공개, 비스핑과 펠더, 토푸리아 맹비난, 맥그리거 드디어 혈액검사 완료, 그리고 오늘을 빛낸 top3 MMA 밈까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시죠. 1부입니다. 아미르 알바지 UFC 베가스 108 불참 선언. 플라이급 강자 아미르 알바지가 UFC 베가스 108 메인 이벤트에서 갑작스레 빠졌습니다. 상대는 타이라 타츠로였고 메인 이벤트였는데요. 처음엔 이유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뒤늦게 본인이 밝힌 이유는 바로 메디컬 이슈. 훈련 캠프는 끝냈지만 경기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UFC와 체육위원회의 결정 존중합니다. 그 자리는 한국 파이터 박현성이 대체하게 되었는데요. 박현성 선수는 어제 김대한 해설가 인터뷰에서 일요일 미국에 도착해서 현재 감량 캠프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잡혀 있었던 얼셉과의 경기를 기다리던 도중 UFC 측에서 타츠로와의 경기를 제안했고 두 차례 거절했지만 세 번째 UFC matchmaker이자 고위급 간부인 헌터의 연락을 받았고 금전적 보상과 박현성이 원하는 조건을 하나 들어주기로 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했고 유리한 조건에서 재계약을 진행하면서 경기를 성사시켰다고 인터뷰했습니다. 타츠로는 백을 잡는 능력이 매우 좋은 선수이지만 타격적인 부분에서 주인장은 박현성 선수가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급보퍼이고 감량 때문에 많은 불리함을 안고 가는 박현성 선수입니다만 주인장은 평소 자기관리를 철저하기로 유명한 박현성 선수가 이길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후드려 팰 예정입니다. I will smash Taira Tatsuro.
박현성 선수 화이팅! 2부입니다. 존 존스, 러시아에서 takedown 당하다. 러시아에서 열린 친선훈련 중 UFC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가 러시아의 아마추어 파이터 알프레도에게 깜짝 takedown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존스가 백을 잡아 역전. 실전이었으면 초크로 마무리했을 거라는 해석도 있는데요. 존스 아직 건재합니다. 백악관 경기 진짜로 뛸까요? 3부입니다. 스티페 미오치치 NFL 사이드라인 포토그래퍼 데뷔. 클리블랜드 브라운스팀을 방문한 미오치치, 선수 아닌 포토그래퍼로 변신해 장난기 가득한 모습 보였는데요. 내 제자인데요. 라며 유쾌하게 사진 촬영까지. 이 남자 못하는 게 뭐죠? 미오치치 행복하세요. 지구 일장 소방관 미오치치 화이팅!
4부입니다. 더 리더, 함자트보다 드리커스가 더 까다로워. 원 챔피언의 레이니어 드리더가 드리커스 듀플레시 vs 함자트 치마에프 매치업에 대해 분석했는데요. 함자트는 다게스탄 스타일이라 대비가 쉬운데 드리커스는 너무 예측 불가. 준비한 입장에선 훨씬 더 어렵다. 하지만 둘 다 6개월에서 9개월 내로 내가 싸울 상대다. 주인장도 동의합니다. 훈련 캠프를 한다고 생각하면 치마에프 상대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takedown 방어 훈련, 그리고 끌어내려갔을 때 백을 내주지 않으면서 초크를 막는 훈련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뒷전멸이 상대라면 뭘 준비해야 될지 그것부터 막막할 테니까요. 데리더도 원챔 두 체급 챔피언 출신으로 엄청난 강자입니다. 미국의 NCNA 디비전 1 레슬러 출신의 유망주인 보니카를 그라운드에서 쫓아 이기고 스탠딩 상황에서 바디 공략으로 끝낸 인물이기도 하니까요. 조만간 리더를 미들급 타이틀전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5부입니다. 파울로 코스타의 함자트 시뮬레이션. 파울로 코스타, 함자트와의 가상대결 시나리오 공개했습니다. 함자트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경기 시작하자마자 내 다리에 태클을 들어올 거야. 난 takedown 방어하고 1분 반 정도면 얘 체력 끝장나. 2라운드부터는 그냥 걸어다니는 시체. 내가 배에 프론트 킥 넣고 얼굴은 더 못생기게 만들어버릴 거야. 이 남자 말투는 여전히 공격적입니다. 근데 그냥 1라운드에 초살 날 것 같긴 한데. 6부입니다. 아르만 사루키안 강물 역류 수영훈련. 아르만이 SNS에 공개한 특별훈련법, 흐름을 거스르며 수영하기. 다게스탄 전통 훈련 방법 중 하나라고 알려진 이 방법은 체력, 정신력, 근육, 트리플 콤보를 강화하는데요. 이쯤 되면 수련법도 완전 격이 다릅니다. 부잣집 도련님 그냥 쉬고 계시지. 주인장은 저 돈 있었으면 그냥 집에서 쉽니다. 7부입니다. 비스핑 그리고 펠더, 토푸리아 맹비난. 아르만 사루키안 피하려고 벨트를 내려놓겠다니 말이 돼? 비스핑과 폴 펠더가 일리아 토푸리아를 향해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1위 contender랑 싸우기 싫다고 하면 챔피언 자격 없어. 증명해라. 요즘 팬들 사이에서도 토푸리아의 진정성에 의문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8부입니다. 맥그리거, 토푸리아 조롱 그리고 혈액검사 공개. 맥그리거 SNS에 기묘한 밈을 업로드했습니다. 토푸리아 얼굴과 본인 새 헤어스타일 용두 합성자를 추측하며 도발을 했는데요. 토푸리아가 문신, 스타일, 커리어 모두 맥그리거를 따라했다는 논란에 한방 먹인 셈이죠. 한편 그는 최근 UFC 복귀를 위해 유사단 혈액검사도 진행했습니다. 나는 오줌까지도 excellence다 라며 요트 위에서 혈액 샘플 인증까지. 약물 다 빠졌나 봅니다. 하지만 이제 복귀는 기대 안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top3 MMA 밈 3위, 2위, 1위입니다.
오늘도 격투기 읽어준 여자와 함께 MMA계의 뜨거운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토푸리아 vs 할로웨이 2차전 루머, UFC 백악관 대회 가능성, 존 존스의 복귀 일정 업데이트까지 놓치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는 격투기 읽어준 여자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